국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근데 정치적으로 요구하는 지금 민주당의 특검들에 응하자라는 목소리가 우리 당내에서 나와서는 안 된다라고 봅니다. 정치적 특검이라면. 특히 지금 그 김건희 여사 건 같은 경우는 문재인 정권 당시에 이미 수사가 충분히 되고 혐의가 없기 때문에 기소조차 안 됐던 건이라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민주당에서 혹시 김정숙 여사 타지마할 건 특검하자라는 이야기하는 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네. 그리고 지금 민주당에서 숱한 민주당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 특검하자는 목소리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지금 이번 이 총선 과정에서도 너무 많은 후보들이 재판 중이거나 그리고 범죄 혐의가 있거나 범죄에서 1심 또는 재심에서 유죄 판결 받은 자들도 있었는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당내에서 이렇게 비토하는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예.
근데 우리는 지금 법적으로 죄가 없어서 기소조차 못한 사건을 지금 정치적으로 농락당해서 우리 입으로 특검을 가자라고 하는 순간 보수가 또다시 괴멸하는 겁니다. 제발 좀 우리 편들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부분은 민주당 보고 배우면 좋겠어요. 민주당은 범죄자도 범죄 혐의자도 지켜주는데 왜 우리는 죄 없는 우리 편도 못 지켜줍니까? 좀 지켜주십시오. 네.